안녕하세요, 금개구리입니다. 오늘은 순토 레이스 제품 리뷰입니다. 이번에 순토 레이스는 화면이 굉장히 밝아졌습니다. 순토 7 제품이 화면이 굉장히 밝은 아몰레드 액정을 사용했었는데 이번 제품도 아몰레드 액정을 사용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터리 수명이 엄청나게 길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예전에 순토 7 같은 경우에는 운동을 하루 정도 하면 바로 충전을 해줬어야 되는데 이 제품은 지금 제가 운동을 3번 하고 수면 체크까지 했는데도 배터리가 충분했었거든요. 운동을 안 하면 약 25일 동안은 충전 없이 그냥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운동을 하게 되면 저는 장거리 라이딩을 많이 가니까 그래도 라이딩을 한 3회 정도 하면 충전을 하게 되더라고요. 일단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다이얼 버튼이 생겼다는 겁니다. 이렇게 돌려서 메뉴를 선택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게 굉장히 편해졌어요. 예전에는 이제 버튼으로 딸깍딸깍딸깍 눌러서 했었는데 이제는 다이얼로 되니까 편하고요. 기본 메뉴에서는 뭐 그렇게 편한 거를 모르겠는데 지동 메뉴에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축척을 이렇게 확대, 축소를 다이얼로 할 수 있으니까 라이딩 하면서 굉장히 직관적으로 빠르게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막 러닝하고 있는데 버튼을 몇 번씩 이렇게 누르는 거는 좀 불편하지만 이제 이렇게 다이얼로 싹싹 굴려버리면은 굉장히 빠르게 수정을 할 수 있는 거죠. 기존의 순토를 쓰던 사람들은 이게 버튼의 이 기능이 조금 달라졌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는 이 버튼으로 이제 메뉴 이동을 했었는데 이제는 이제 다이얼로 이동을 해야 하니까 약간은 헷갈릴 수는 있어요. 근데 순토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너무 손쉽게 너무 편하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어떤 제품을 사야 되느냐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뭐 금액대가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이제 순토 레이스가 최신 제품이고 순토 레이스가 가장 적절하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이 위에 제품이 상위 버전이 순토 버티컬 모델인데 버티컬 모델은 이것보다 화면이 좀 어둡고 대신 이제 강점이 배터리 수명이 엄청나게 강하고 또 솔라 충전이 되기 때문에 태양열 충전을 이용하면 180일 동안 충전 없이 사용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버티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약간 오지 레이스를 많이 하시는 분들, 막 사막에서 트레일 러닝 하시고 그런 장거리 여행이나 이렇게 모험을 많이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제 충전을 할 수 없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니까 그런 분들한테는 순토 버티컬이 좀 더 적절할 것 같고요. 그렇지 않은 보통의 일상적인 그냥 운동 좀 좋아하고 매일매일 운동 자주 하고 막 이런 분들이라면 순토 레이스가 가장 최적입니다. 이 제품도 배터리 성능이 엄청나게 강하기 때문에 굳이 180일 동안 충전을 안 할 이유는 없거든요. 그래서 뭐 한 2주일에 한 번씩 충전을 한다 기준으로 쳐도 아주 충분하기 때문에 지금 순토 레이스가 가장 좋고, 또 이렇게 단축키 버튼이 있거든요.
이렇게 누르면 저는 타이머로, 그러니까 위아래 버튼을 단축키로, 퀵 버튼이죠. 그걸 설정할 수 있는데 저는 아래 거는 타이머로 스톱워치로 했고요. 위에 거는 바로 지도 모드로 들어가게 했습니다. 그러면 언제나 지도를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확대도 가능하고요. 이전보다 확실히 정말 편해졌고, 신제품이 나오면 계속 별로 변화가 없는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편안한 기능, 그러니까 구형 제품을 살 이유가 없어지도록 항상 만드는 것 같아요. 여기 바디가 티타늄이죠. 그리고 옆면에 보면 이렇게 순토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버튼과 다이얼 크라운, 그리고 버튼 두 개 있고요. 크기는 순토 버티컬과 동일하고요. 높이가 여기 두께는 똑같은데 여기 차인가? 아무튼 한 1mm 정도 지금 레이스가 좀 더 얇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원상은 똑같이 표기가 되어 있지만 제가 나란히 놓고 이렇게 만져봤을 때 레이스가 아주 미세하게 얇습니다. 근데 크기는 둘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손목이 굉장히 얇으신 분들한테는 좀 크게 느껴질 수는 있는데, 스포츠워치가 원래 좀 커도 괜찮죠. 커야지 될 수밖에 없는 게 이 액정에서 주는 정보를 좀 많이 봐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러니까 커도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고 작아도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손목이 많이 얇으신 분들은 이제 피크 제품으로 가시면, 피크 제품은 굉장히 컴팩트하게 좀 더 작거든요. 대신 화면도 좀 작아지죠. 그런데 피크 제품으로도 충분히 운동하는 데는 무리가 없었고요. 좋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손목에 착용을 해보면, 순토 스트랩은 요 버튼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하죠. 이렇게 탁, 이렇게 제 손목에는, 남자 손목에는 괜찮아요. 이 정도면. 이렇게 정보를 계속해서 띄워주기 때문에 일단 편리하죠. 내 상태가 어느 상태인지 알 수 있고, 어젯밤 수면 데이터를 체크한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6시간 잤고요. 평균이 55, 심박 평균 55, 최소 심박 51, 2시 50분에 잤고요. 9시 58분에 깼습니다. 지금 제가 캠핑 와서 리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늦게 일어났어요. 혈액산소 100%, 그리고 여기 수면 양, 수면 질을 이렇게 한 번에 그래프로 보여주는데 이것도 굉장히 재미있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제가 잘 자는 것 같아요. 코어 수면이 굉장히 길죠. 시계 앞면, 이거 말고 이걸로 딱, 이게 새로 나온 워치 페이스거든요. 대표 워치 페이스 같아요. 이번에 순토 레이스 제품. 이렇게 현재 상태, CTA, TSB, 걸음걸이, HRV 이런 데이터를 바로 한눈에 볼 수 있고요. 순토는 굉장히 안정적이라서 제가 다른 제품, 다른 속도계나 시계 제품 이런 걸 써봐도 운동을 하다가 데이터가 좀 날아가거나 아니면 잠깐 유실되는 경우, 달리다가 끊어지거나 배터리 때문에 끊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그냥 갑자기 데이터가 멈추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가 순토에서는 한 번도 발생하지 않았어요. 제가 순토 제품만 한 10년 이상 썼는데 항상 순토는 안정적인 것, 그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 저는 그 운동할 때 이 스트레스를 주는 장비들을 굉장히 싫어하는데, 그래서 어떤 제품을 선택할 때 그런 위주로 선택을 하거든요. 그런데 순토는 이제 스트레스를 주지 않는 제품이다. 사용하면서도 막 불안한 제품들이 있잖아요. 아, 이거 멈추면 어떡하지? 오늘 로그 기록이 갑자기 끊어지면 어떡하지? 이런 순간이 두려운 그런 제품들, 그런 상황이 발생하는 제품이 은근히 많기 때문에 사실 이런 제품을 사용하는 이유가 내 기록을 모두 다 기록하기 위해서, 내 로그 데이터를 계속 기록하기 위해서 제품을 쓰는 건데, 그게 하루 정도만 기록이 안 돼도 굉장히 스트레스 받거든요. 근데 순토를 쓰면 그런 경우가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 굉장히 안정적인 제품이다. 원래 스펙상 배터리에서도 그렇고 제품의 태생 자체도 좀 더 안전장비에 포커싱이 맞춰진 제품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또 제품도 내구성도 굉장히 좋고요. 티타늄 제품이 무게가 살짝 가볍지만 굳이 티타늄으로 안 하셔도 기능은 똑같으니까, 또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한 10만 원 정도 차이면 약간 가벼운 무게, 한 10g 정도 가볍지만 그래도 그 무게가 또 운동하는 사람들한테는 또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도 있죠, 심리적으로. 그래서 보통 많이 티타늄을 선택을 하실 것 같기도 해요. 저는 이제 자전거를 주력으로 많이 타고 러닝이나 등산을 이제 종종 하게 되는데, 사실 자전거만 타시는 분들한테는 시계형 GPS 측정기가 그렇게 적절하지 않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전거는 아무래도 막 달리고 있고 핸들을 잡은 상태에서 데이터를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시계는 이렇게 팔목에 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좀 적절하지 않고 화면도 어쩔 수 없이 작기 때문에, 물론 이걸 핸들바에 이렇게 감아서 사용을 하고, 저도 투어 갈 때는 핸들바에 감아서 사용하지만, 이거는 이제 멀티 스포츠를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자전거도 타지만 러닝도 하고 등산도 하고 평소에도 데이터를 좀 저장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에게는 그냥 강추입니다. 이 시계 하나면 되고요. 이 터치 반응도 굉장히 부드럽고요. 심박수 변이도를 측정을 할 수 있어서 내 컨디션을 계속해서 모니터링하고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이제 순토 레이스는 100m까지 방수가 가능하고요. 영하 20도에서 영상 55도까지 정상 작동을 합니다.
또 순토 앱을 이용하면 내 페이스를 음성으로 이제 알려주거든요. 음성 피드백 같은 경우에는 순토 앱과 연결이 돼서 음성으로 페이스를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러닝을 하고 있으면 지금 1km에 심박수 몇이고 몇 분의 페이스로 달리고 있습니다. 이런 기능 정보를 이렇게 알려주거든요. 이 시계에서 소리가 나는 게 아니고 핸드폰에서 소리가 나는 거기 때문에 이어폰을 사용하면 이어폰에서 소리가 나는 거고요. 아니면 이어폰을 사용하지 않으면 핸드폰 자체에서 휴대폰 스피커로 이렇게 소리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번에 순토 윙 제품이 출시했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윙이랑 세트로 구매하시면 윙에서 내 페이스를 알려주는 거죠. 이 제품은 순토 레이스 티타늄 제품이고요. 스틸 모델보다는 14g 가볍습니다. 그리고 순토 버티컬보다는 17g이 가볍습니다. 그러니까 순토 레이스 티타늄 제품이 현재로서는 가장 좋은 것 같아요. 현존하는 순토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이고요. 팔목이 좀 얇으신 분들, 그리고 러닝을 자주 하시는 분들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피크 제품이 좀 더 추천할 만한 것 같고요. 충전을 자주 할 수 없는 환경에 놓이시는 분들, 그러니까 오지 레이스 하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을 제외하고는 순토 레이스가 가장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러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흔들리게 되면 이게 아무래도 좀 더 가벼운 게 좀 더 유리하고 팔목도 이렇게 부딪히면서 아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순토 피크 제품 라인업이 더 가볍고 그렇기 때문에 러닝할 때는 피크 라인이 좋은 것 같고요. 나는 별로 그런 거 괜찮던데, 아프지 않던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레이스를 추천합니다. 굳이 따지자면 그런 거고, 사실은 어떤 제품을 사용하셔도 순토는 그렇게 불편하거나 문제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라이프라이드 금개구리였고요. 순토 레이스 제품 리뷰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